속보. 오죠갱 내부 분쟁 추가 내용 핵심만 전해드립니다. 지난 9일 오죠갱 멤버 6인이 공식 SNS에 매니저의 금전 처리에 대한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멤버들은 출연료 지급이 지연되거나 금액이 불투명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들은 투어 스케줄과 계약 관련 설명을 제대로 듣지 못했다고 밝히며 여러 제안이 매니저에게만 집중돼 멤버들에게 공유되지 않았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해당 입장문은 게시 후 곧 삭제됐고 멤버들은 공식 계정에 로그인할 수 없다고 알렸습니다. 이 때문에 누군가 계정 접근을 막은 것 아니냐는 의혹이 일었습니다. 매니저 측은 횡령 의혹을 부인하며 멤버들을 위해 끝까지 싸워왔다고 반박했습니다. 이부키 또한 주최 측의 압박을 주장하며 자신만의 입장을 냈습니다. 이 사안은 스우파3 서울 부산 투어 등과 맞물려 팬과 공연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양측 모두 공식 입장을 고수하는 상황이라 추가 확인이 필요합니다. 요약하면 멤버들은 수익 및 출연료 불투명성을 주장했고 매니저 이부키 측은 이를 부인하고 있습니다. 현재로선 의혹 단계입니다. 더 많은 업데이트는 확인되는 대로 전해드릴게요. 여러분 의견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